소똥구리 공개수배. 소똥구리가 몸값이 오십 마리 오천만원, 즉 한 마리당 백만원으로 공개수배되었었다. 이는 어디서 사기치려는 것이 아니라 환경부의 공식 공고였다. 이야기를 듣고 전국의 농업, 농촌이 들썩거렸다. 예전에는 들판에서 소똥을 굴리고 다니는 소똥구리가 지천이었다. 그런데 어릴 때는 너무 더럽다고 안 잡았던 기억이 난다. 그렇게 들썩거렸지만 끝내는 찾지 못하였다. 결국 국립생태원에서는 몽골에서 이백 마리를 들여와 번식시키는 중이다. 소똥구리는 국가생물자료집 곤충 이삼에서 의하면 국내 멸종 위험 상태에 이르렀다. 여기에는 천구백칠십 년 이후 관찰 기록이 없다고 명시되어 있다. 그 원인으로는 방목가축이 감소되고 항생제가 첨가된 배합사료를 먹음으로써 소똥구리의 먹이가 없어진 것이다. 또한 농약살포와 서식지 환경오염이 주 원인이다. 우리나라에서 소똥구리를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본다.